한자는 한국인이 만들었다, 한국에서 한국인이 한자를 만들었다라고 말하면 환빠라는 소리를 들음과 동시에 그런 소리를 하면 중국의 동북공정이랑 뭐가 다르냐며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데요. 중국인들도 이런 소리를 들으면 한자는 한족이 만들었다라며 거품을 물고 따집니다. 한자의 한이 한족의 한과 같다며 말이죠. 하지만 정확히는 중국의 조상인 한족이 아니라 한국인의 조상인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게 사실이죠. 지난 이천십일 년 사월 십팔 일 중국에 있는 성타이 호텔에서는 중국과 대만 등에서 온 학자 삼십여 명이 참석한 한자 관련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에 한국 학자로는 고 진태하 인제대 교수도 참석하여 한국 한자 교육 현황을 발표했는데요. 발표가 끝나고 질문 시간이 되자 한 젊은이가 거친 어투로 진 교수에게 따지듯 질문을 던졌습니다.
동이족이 한자를 만들었다는 논문을 읽었는데 한국이 한자까지 뺏어가려고 하는 겁니까?
그러자 중국 학자들이 젊은 사람에게 당장 나가라며 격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질문한 젊은이는 분위기에 눌려 자리를 떠나고 마는데요. 한자를 한족이 아니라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진 교수의 주장이 중국 학자들 사이에서 큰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일화이죠. 진 교수의 한자 동이족 창제설은 진 교수 개인의 주장으로 말하는 것이 아닌데요. 그는 갑골문 분석가 중국 사학자 쪼우칭멍, 왕위저, 장원가, 순펑 창일문화연구회장, 대만의 문자학자인 이경재의 논문 등을 들어 동이족이 한자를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한자를 처음 만든 창힐은 동이족에 속하는 사람이다. 이는 한서 예기 오제편에도 논증이 있다. 동이가 문자를 창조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한자의 연원은 대문구문화 시대로 소급된다. 대문구 문화는 동이 소호족 문화의 유전으로서 양저 문화의 영향을 받아 뒤에 용산문화 발전에 마침내 갑골문자를 만들어냈다.
중국 문자는 동이인이 창조하였으며 공자도 동이족인 은나라 사람의 후예이며 공자의 고향인 곡부는 곧 소호의 옛 도시로서 동이문화의 발원지다.
중국과 대만의 학자들 사이에서도 한자는 한족이 아닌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는 동이족이 살고 이미 한족과 동화되어서 한국인의 조상이 한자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반대로 동북공정에 더 힘을 실어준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동이족을 바라보는 시각을 알 수 있는 일화 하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초대 문교부 장관인 안호상 박사는 세계적인 중국의 문호인 린위탕을 만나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중국이 한자를 만들어 놓아서 한국까지 문제가 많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한자는 당신네 동이족이 만든 문자인데 그것도 아직 모른단 말이오?
천팔백구십오 년에 태어나 천구백칠십육 년에 사망한 린위탕의 답변에서 두 가지 핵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한자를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한자는 당신네 동이족이 만든 문자라는 문장에서 중국은 한족과 동이를 구별하고 있었다는 점이죠. 중국의 주장대로 동이가 한족과 동화되어서 중국인들 스스로 동이족 역사관을 가지고 있었다면 린위탕은 한국인 안호상 박사에게 당신네 동이족이 만든 문자라고 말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최근에는 동이족에 대한 정의로 반박을 하는데요. 중국은 동쪽에 사는 이민족들을 전부 동이라 불렀기 때문에 한국이 동이족은 맞지만 동이족이 한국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논리로 말합니다. 이는 중국 사학자 장원과 대만의 문자학자인 이경재의 주장에서 소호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되는데요. 소호는 청양시, 금천시, 궁상시, 운양시, 주선으로도 불리며 황제 헌원의 아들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국의 경주 김씨와 김해 김씨는 소호 금천씨를 시조로 언급한 기록이 전해집니다. 당나라에 살았던 신라인 김씨 부인의 행적을 기록한 대당고 김씨 부인 묘명에는 신라 김씨의 조상이 소호시 금천이라고 새겨져 있고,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에는 가야 출신인 김윤신의 묘비명에 가야 김씨가 소호 금천씨의 후손이라고 새겨져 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중국 산동성 남부에 있는 동이문화박물관에는 소호 금천씨를 태호복희, 치우, 순임금과 함께 동이족의 영웅이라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중국 스스로 이들 네 명이 한족이 아니라 동이족이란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원나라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나라는 십삼 세기 쿠빌라이 칸이 모든 세력을 모아 원나라를 개창하고 한족이 세운 남송을 정복하면서 중국 대륙을 통일했습니다. 원나라 당시 계층을 보면 한족은 색목인에도 밀려 최하위 계층으로 몰락해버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원나라는 명나라에 밀려 다시 몽골 지역으로 쫓겨났습니다. 다시 초원으로 돌아온 원나라 세력들은 몽골이란 국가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나라 역사는 몽골의 역사이지 중국의 역사로 볼 수 있을까요? 중국이 몽골을 완전히 집어삼켜야만 원나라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부를 수 있지만 원나라의 후손들이 아직까지 몽골이란 국가를 유지하고 있는데 원나라가 중국의 역사가 될 수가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동이라는 이민족으로 분류되었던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고 그 중에서 신라는 소호금천씨의 후손으로 통일을 이루고 지금은 대한민국의 역사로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최부가 기록한 표해록을 보면 명나라 아차어사 두 대인과 나눈 대화가 있는데요.
당신 나라는 무슨 장기가 있어서 능히 수나라, 당나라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까?
지모 있는 신하와 용맹한 장수가 군사를 부리는데 방법이 있었으므로 병졸된 사람들은 모두 윗사람을 친애하고 장상을 위해 죽었습니다. 그런 까닭으로 고구려는 한 작은 나라로서도 오히려 천하의 백만 군사를 두 번이나 물리쳤습니다. 지금은 신라, 백제, 고구려를 합쳐서 한 나라가 되었으니 물산은 많고 땅은 크며 재물은 넉넉하고 군사는 강성하며 충성스럽고 지모 있는 선비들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 기록만 봐도 한족의 마지막 왕조인 명나라도 당과 수를 고구려와 별개의 국가로 보았고 조선 역시 고구려, 백제, 신라를 우리의 역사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근대 역사로 넘어오면 모택동은 문화대혁명으로 중국의 문화와 역사를 파괴했습니다. 반면 대만의 총통이었던 장개석은 한족의 정체성을 강조하면서 이민족이 세운 청을 부정하고 한족 부흥을 외쳤지만 공산당에 밀려 대만으로 피신하여 정착하게 되는데요. 지금도 대만에는 중국보다 훨씬 좋은 문화재들이 있으며 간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진짜 한족의 나라는 대만이고 중국은 가짜 한족이죠. 그런데 중국 공산당은 본인 스스로 문화와 역사를 부정했으면서 현재는 문화 소프트파워의 중요성을 깨닫고 역사 훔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이민족과 구별을 해놓고 이제 와서 고구려 백제를 중국의 지방 정권이라 말하고 원나라를 자신들의 역사라며 몽골 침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민족에게 당한 최대의 굴욕이라며 정강의 변을 꼽으면서도 이민족이 만든 한자를 자신들이 만들었다 말하며 동이족 역사를 중국 역사로 편입시키라는 역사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